캐럴라인 냅의 에세이 명랑한 은둔자 온라인 북클럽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세 번째 질문인데요. 오진님이 준비하셨죠?
네. 어, 저도 마찬가지로 책 속의 한 구절 먼저 소개를 드릴게요.
네.
나는 나이가 들수록 우정에 좀 더 냉정해졌고 더 이상 작동하지 않는 친구 관계를 좀 더 쉽게 끊게 되었고 좋은 우정과 그저 그런 우정을, 기능하는 우정과 망가진 우정을 좀 더 빨리 구별하게 되었다.
음.
이 저자는 자기가 나이를 먹어갈수록 그런 새로운 관계, 새로운 인연을 맺는 것이 어렵다라는 고백을 나눠요.
음,
그래서
맞아요.
누구나 느끼는 거죠.
이 우정이라는 거, 친구라는 거 사실 진짜 그래요. 어렸을 때는 친구 만드는 게 되게 쉬웠다라는
아, 그치.
맞아.
아, 놀이터 가면 친구 됐어.
생각이 들어요.
그냥 친구 되는
어어.
어.
거지 뭐.
놀이터라는 맥락이 준 우정. 그래서 이 사실은 커갈수록 우정도 일종의 어떤 투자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게 시간이 됐던, 감정이 됐던, 뭐 돈이 됐던, 에너지가 됐던.
음.
그래서 이게 쉽사리 친구를 아무나 맺으면 이 투자가 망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음.
음, 음.
처음부터 어떤 기준을 가지고 신중하게 친구들을 만들어 가는 게 필요하다라는 얘기예요.
아, 참 낭만이 없는 질문이긴
그래서 어,
어,
한데, 그래도,
좀 그게 이게 냉정하게 어떤 기준 체크리스트를 해서 틱틱 이렇게
맞아.
맞아.
탈락시키겠다는 게 아니라 어떤 나와 잘 맞을 것 같은 사람,
음,
음, 음.
나와 좋은 친구가 될 것 같은 사람을 좀 가려내는 작업들이 이제 이루어진다라는 건데,
음, 음.
하고 있죠, 이미 사실, 다들.
어, 본능적으로 하잖아요.
연애에서도 하잖아요. 음.
매사에 이 사람이랑 우호적일지 적대적일지.
음.
그래서 한번 나눠보고 싶은 게 어떤 이런 스타일은 절대 나는 친구가 되기 어렵다. 친구 후보로 올리지 않는다라는 스타일이 있는가 하면 또 반대로 어, 이런 사람이라면 내가 좋은 친구가 될 수도 있겠다.
음.
내 잠재적인 친구 후보에 올려줄 수 있는 유형이 있는 거죠.
음, 그쵸.
그래서 어떤 사람은 내 친구가 될 수 있을 것 같은지 혹은 절대 친구가 되기 어려울 것
아.
음,
같은지 자기만의 어떤 기준이나 노하우나 감이 있다면 좀 어떤 것들이 있을지 좀
음.
음.
나눠보고 싶어요.
맞아요.
음.
약간 이게 내밀한 이야기일 수 있어요.
음.
음.
내밀한 이야기일 수 있지만, 어쨌든 우리가 서로 모르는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네, 그쵸.
<laughs> 댓글.
익명으로 한번.
댓글로만 얘기할 거잖아요? <laughs>
좀 저는 좀 가벼운 기준이 하나 있어요.
어, 어,
어떤가요?
저는 불친절한 사람은 일단 친구 되기
그래요?
아,
어려워요.
아,
어, 왜냐면 저는 제가 친절한 사람이고
아,
어, 어.
아.
그 다음에 아, 저 친절하지 않아요?
<laughs>
나 솔직히 나 내가 친절하다 생각하는데 저는 나 이렇게 새, 특히 어떤 집단에 새로운 사람이 왔을 때 되게 친절하게 하고 싶어 하는데 그 이유는 이제 불친절하다라는 게 꼭 나쁜 가치가 연결되는 게 아니라 그냥 좀 노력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친절하지. 어,
그러니까
맞아요.
아,
그 노력이야.
처음 보는 상황에서는 서로 최소한의 노력, 예의를 갖추잖아요.
노력하면 할 수 있는. 음.
그 단계에서 이미 친절하지 않은 사람은 나한테 그게 내가 싫어서든 그냥 원래 불- 불친절한 사람이든 노력이 좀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성의가 없다라고 느껴져요, 저는.
감정노동. 음, 음,
그냥
어.
그럴 수 있지.
개인적으로.
음.
좀 친, 물론 그렇다고 불친절한 사람은 다 친구가 안 되는 건 아니지만 대체로 친절한 사람을 친구로 빨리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음, 지금 댓글로 쓸 거 다 얘기한 거예요, 혹시?
음.
<laughs> 잘 풀어서 <laughs> 잘 써봐.
아니, 다른 거, 다른 것도 적어주실 거죠?
하나의 샘플을 드렸고 실제로는 조금 더 이제 다양한 정교한 또 저만의 체크리스트들이 있죠.
네. 음, 음, 음,
저기 적어놨어요, 보세요. 다 적어놨어요, 이렇게.
방금, 방금, 방금 당황했어.
어, 나는 내가 얘기하고 나서 헉, 스포를 해버렸나 싶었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음. 어.
저도 나름의 어떤 다른 또 다양한
여러 가지 기준이 있죠.
그 여러 가지 기준이 있으니까 저도 한 가지만 또
기준들이 있어요. 음.
어.
말씀드리, 네, 자면.
한번 네. 제가 조심하게 좀 얘기해 주세요. <laughs>
아, 이거 그런 거구나.
아, 이거는 남이 조심할 게 아니라,
너 나한테 친절해라 이거야 지금.
그러니까
<laughs>
약간 덕피디 조심해요. <laughs> 약간 불친절했어.
어, 까칠하게 말하지 마세요 저한테요. 아, 지금 나 지금 디스했어.
제가 언제 진짜
아니에요. 그래서
아,
어,
책디님 어떤 사람을 그렇게
다음 주부터 안 나오는 거 아니야?
갑자기 연락 두절.
갑자기, 갑자기 나 바빠 이러면서.
어, 더워.
음.
아니에요. 우리 온라인 비대면으로도 만나요, 댓글로.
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다른 사람한테 요구하기보다는 그냥 제가 우선은, 어, 그 사람 옆에 있을 때 제 모습이 싫으면은 싫어요.
아,
그러니까 그냥 어느 순간 만나서 재밌게 얘기했는데 집에 가는데, 아, 아까 나 진짜
아, 가, 뭔가 어떤 그 얘기. 내
음,
별로였어.
자신에게
뭔가,
별로였다.
실망했어, 뭔가.
어, 너 왜 그랬니?
어, 그렇구나.
어.
약간 이렇게 이런 생각이 들 때는 싫어요. 그런 기분 느끼는 게.
음,
어, 아니면 뭐 되게 가식적이었다던가, 어, 아니면 뭘 꾸며서 허세를 부렸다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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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막, 어, 그런 거 자체를
그쵸.
그런 경우.
느껴지는 게 저는 되게 싫더라고요.
음, 저는 의외로 생각보다 저는 그게 되게 중요해요.
음.
가치관. 이게 무슨 연애의 문제가 아니라
음, 그쵸.
친구들이랑 당연히
친구들이랑도,
친구들이랑 당연히
중요하죠. 가치가
그러니까,
중요하죠.
다르면 좀 성격이 달라도 친구가
음.
맞아.
될 수 있는데 가치관이 다르면 쉽지가 않은 것 같아.
이게, 그쵸. 그게 예를 들어서 이게 뭐 제가 뭐 직접 밝히긴 어렵지만 정치적인 <laughs> 성향도 되게 중요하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러니까 예를
어, 그렇죠, 그렇죠.
아,
들어 무슨 정당을 지지한다고 해서 싫어하고 그러진 않아요.
그게 아니라,
아,
그런 게 아니라 어떤 사회 문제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그렇죠.
어, 입장이 너무 다르면, 음.
뭐 그런 게 좀 극단적인 예인데 이제 어떤 사회과학자, 외국의 사회과학자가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저는 간간이 간간이 옳은가 그른가 논쟁하는 사람과는 친구가 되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중시하는 가치가 아예 다른 거니까.
아,
어, 그 정 차원.
<laughs> 어, 그러니까 찬반으로 해보자 이런
그러니까 간간이 오르면 뭐 친구 아니고 이게 아니라
아,
문제가 아니야.
찬반이 가능하다라는 레벨까지 달라져 버리면, 음, 그럼 대화
그쵸. 그것도 아닌 거지. 그건 말도 안 되는 일이라는 거야, 그거는. 그것도 너무, 너무 맞는
음,
한마, 한 걸음을 뗄 수조차 없는 거죠.
말인 거죠. 음.
음, 음,
그런 사람은.
그래서 요즘 워낙 그, 하, 모르겠어요.
음.
제가 보는 게,
극단적이다. <laughs>
진짜.
하, 이 뉴스 만드는 사람들의 어떤 특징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본의 아니게 너무 많이 봐요.
그런 사람 있구나. 다양한 입장들을 보니까.
그리고
어.
어,
극단적인 입장을 너무 많이 보기 때문에 이런 사람이 오프라인에 있을까라는 그런 댓글들 많이 있잖아요.
어.
음, 음.
맞아요.
실제로 이제 방송을 하다 보면은 실시간 댓글들이 요즘 유튜브를 더 다들 하니까 아, 정말 저런 사람들이.
실화야? 싶은 댓글 있어요. 음.
근데 또 우리가 보지 않았습니까? 엔번방 사건이라고 내가 봤을 때
음.
그쵸.
정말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어, 있다니까.
음.
그니까 이제 무서운 거죠.
그쵸.
뭐 그런 좀 심각한 것과
음.
음, 음.
아니면 이제 제가 이제 이 질문을 저희가 같이 나누면서 하고 싶었던 얘기는, 그러니까 이게 일종의 시그널 같은 것도 있잖아요. 이게 go다
음.
음.
스탑이다라는 걸 딱, 어, 저 사람 이거? <laughs> 뭐, 어,
아, 선 넘네?
아, 시그널.
어.
어, 선, 어, 저 선 넘어왔네.
내 손에 시,
그렇지.
어.
어,
어, 시그널.
내 기준에
선 넘었는데,
뭐가 있을까?
이 어떤 이런 커트라인 같은
어, 그렇지.
건드릴 때.
일종의.
뭐 예를 들어서 갑자기 부모님을 물어본다거나, <laughs> 어,
아.
아,
뜬금없이 아니면 내 상처를 건드린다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아,
그게 다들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럴 수 있죠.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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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게 제가 볼 때는 쌓이면, 댓글로 쌓이면 아주 다들 친절한 사람들이 될 것이다.
어. 조심할 게 아주 많아지겠어요.
어, 서로
<laughs> 어.
<laughs> 어.
말조심, 네.
아니 뭐 그런 거잖아요. 뭐 곱창 먹는 사람이랑은 싫어. 뭐 이런 느낌이 아닐 수
네.
민트 초코 먹는 사람 겸상 안 해.
있으니까. <laughs> 아, 그치.
이런, 이런 거. 근데 그럴 수도 있어요.
아, 이런 발언.
식성. 이런 것도 중요할 수 있어요.
네, 중요할 수 있습니다.
음.
네.
그런 시그널들의 자기의 선이 어딘지 좀 생각해 볼 수
그 정도? 음.
어, 편, 어, 궁금하네요.
있는 질문이 아닐까 싶어요.
어, 재밌네.
청취자분들의 생각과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댓글 남겨주신 분들 중에서 저희가 다섯 분을 추첨해서 문상, 문화상품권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책플릭스.